최근 5거래일 동안 양봉 비율이 가장 높은 종목의 순서입니다. 시가총액 1위 기업 삼성전자가 이번 주 내내 양봉을 기록하며 100%의 양봉 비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엔 최근 10거래일 동안 양봉 비율이 가장 높은 종목의 순서입니다. 시가총액 3조 원 이상의 종목들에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강한 지지력이 확보된 종목들이라고 볼 수도 있는 최근 5거래일 동안 전일 대비 저가 상승률이 높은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최근 10거래일 동안 전일 대비 저가 상승률이 점점 높아지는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이번에는 최근 5거래일 동안 고가 상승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고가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전일의 매물대를 돌파하며 상승한다는 데에 그 의의가 있습니다. 최근 10거래일 동안 전일 대비 고가 상승률이 높은 종목의 순서입니다. 양봉 비율과 저가 상승 비율, 그리고 고가 상승 비율 등 앞에서 살펴본 종목들 중에 중복적으로 눈에 띄는 종목이 있다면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